구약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 엘리사와 예수님의 놀라우신 역사적인 평행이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엘리사의 이적과 예수님의 이적은 서로 닮아 있으면서도 복음적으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빵을 나누어 먹이는 기적을 보겠습니다. 구약 성경 열왕기하 4장 42절에서 44절을 보면 한 사람이 바알살리사에서 와서 처음 익은 보리떡 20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 곡식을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환이 가로되 이것을 어찌 100명에게 베풀리이까 하나 엘리사가 또 가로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실제로 사람들이 먹고도 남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인간의 한계를 넘어 풍성히 공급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신약 성경으로 돌아와서 마태복음 14장 19절에서 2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예수님의 이 사건은 단순한 배고픔 해결이 아니라 요한복음 6장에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 자신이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심을 드러냅니다. 복음적으로 보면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몸이 찢겨 나누어진 사건을 미리 보여주는 기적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삶의 부족과 결핍 속에서도 진정한 만족은 오직 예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죽은 아이를 살린 사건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4장 34절에서 35절을 보면 엘리사가 들어가서 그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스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다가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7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니라. 죽은 아이가 살아난 것입니다. 이는 생명과 죽음의 주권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줍니다. 신약 성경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의 경우 마가복음 5장 41절과 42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곧 소녀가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님은 죽음조차 다스리시는 생명의 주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복음적으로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소녀를 살리는 데서 끝나지 않고 장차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을 예고하며 믿는 자들이 얻게 될 부활의 생명을 상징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시작이라는 부활 신앙을 붙잡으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세 번째는 나병 환자 치유 이야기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5장 14절을 보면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 살이 어린아이의 살 같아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병은 인간의 힘으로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었는데 순종의 믿음을 통해 치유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7장 14절에서 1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사례하니 그는 사마리아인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단순히 피부병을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나병이 상징하는 죄와 부정을 깨끗하게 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복음적으로 해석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죄에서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기적의 체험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은혜를 감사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네 번째는 기름의 이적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4장 6절과 7절을 보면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놓으라 하니라. 그릇이 다 찬지라 기름이 곧 그쳤더라. 여인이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고하니 엘리사가 가로되 너는 그 기름을 팔아 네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자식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절망 속에 있던 과부의 삶을 하나님이 이적으로 살리신 장면입니다. 신약 성경으로 돌아와서 요한복음 2장에 예수님과 그 제자들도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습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도랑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지라는 말씀은 단순히 결혼식의 문제 해결이 아니라 새 언약과 참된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의 정체성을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복음적으로 해석하면 빈 그릇 같은 우리의 삶이 예수님으로 채워질 때 새로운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삶의 부족과 빈자리 속에서 예수님을 모실 때 그분이 채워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약시대 엘리사의 이적은 하나님의 권능과 자비를 드러낸 사건이었고, 반면 신약시대 예수님의 이적은 그 자체가 복음의 성취가 되었습니다. 언급한 바와 같이 빵을 나누어 주신 사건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심을, 죽은 자를 살리신 사건은 부활을, 나병 치유는 죄 사함과 구원의, 가나의 혼인잔치는 예수님을 통한 새로운 언약과 풍성한 구원의 잔치를 예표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적 신앙과 일상적 믿음을 어떻게 균형 있게 가져가야 할까요?
참된 믿음은 이적이 있든 없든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신뢰하는 것이며, 이적보다 더 크고 확실한 십자가와 부활을 붙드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이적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상적 믿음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